이천구 년 특촬물 파워레인저 블레이드포스 출연진 과거와 현재. 마츠자카 토리님 시바 타케루 타키 신켄 레드 블레이드 레드 역 과거 이십일 세 현재 삼십사 세. 아이바 히로키님 이케나미 유노스케 유노 신켄 블루 블레이드 블루 역 과거 이십이 세 현재 삼십오 세. 타카나시 린님 시라이시 마코 마코 신켄 핑크 블레이드 핑크 역 과거 이십일 세 현재 삼십사 세. 스즈키 쇼고님 타니 치아키 타니 신켄 그린 블레이드 그린 역 과거 이십 세 현재 삼십삼 세. 소마 케이스케님 우메모리 겐타 켄 신켄 골드 블레이드 골드 역 과거 이십삼 세 현재 삼십육 세. 모리타 스즈카님 하나오리 코토하 나오 신켄 옐로 블레이드 옐로 역 과거 십칠 세 현재 삼십 세. 이부키 고로님 쿠사카베 히코마 역 과거 육십삼 세 현재 칠십육 세. 고다 마사시님 시바레츠도 초대 신켄 블레이드 레드 역 과거 삼십구 세 현재 오십이 세. 나츠이 이루나님 시바 카오루 시바가 십팔 대 당주 진 신켄 블레이드 레드 역 과거 십사 세 현재 이십칠 세. 마츠자와 카즈유키님 탄바 토시조 역 과거 오십사 세 현재 육십칠 세. 카라시 미츠루님 후아 주조 역 과거 삼십이 세 현재 사십오 세.